안녕하세요. 돈과 재능을 다 갖춘 우리 재벌들에게는 일반인들의 삶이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오늘은 우리 주변에 흔히 있지만 잘 보이지는 않는 일반인들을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먼저 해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현재 취업 준비 중인 29살 김한삼이라고 합니다.
일반인으로서 일상생활에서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아무래도 제가 원래 집이 서울이 아니다 보니까 이 월세를 포함해서 생활비 문제가 제일 크죠.
맞아요. 요즘은 세금 때문에 건물을 세 채 이상 유지하기가 힘들죠. 서류도 복잡하고.
아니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지금 그 한 칸짜리, 예, 그 왜 관짝만한 거 있잖아요. 예, 그건데.
아, 원래 서울에 연고지가 없으셔서 그러신가 보다. <laughs>
예, 뭐 <laughs> 아무래도 그렇죠.
그건 저희들도 똑같아요.
재벌들도 서울에서 월세 내고 사세요?
아니요. 저희도 서울에 살다 보니까 가끔 뭐 캘리포니아나 뭐 파리스 뭐 이런 데 가끔 가는데 한 달에 월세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씩 내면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저희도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아요. 그쵸? <laughs>
아, 족같겠네요. 지금 저처럼.
지금 취업 준비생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분야에 취직하고 싶으세요?
전공이 회계랑 경영 쪽이다 보니까 그쪽으로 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삶을 자기가 결정한다는 게. 저희 같은 재벌들은 딱 정해져 있거든요. 뭐 아버지 사업을 물려받거나 어머니 사업을 물려받거나 둘 중 하나인데. 진짜 멋있다. <laughs>
아니, 갑자기 왜?
그냥 자기 삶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다는 게 너무 부러워서요. 저도 그렇게 인간적인 삶을 살고 싶어요.
그럼 제가 인간이기를 포기할 테니까 저랑 바꾸시는 거야.
그럼 다음 질문 갈게요. 일반인들이 생각하는 저희 재벌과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아, 뭐 돈 걱정 아닐까요? 돈 걱정 없이 사는 삶이야말로 모두가 꿈꾸는 삶이죠.
무슨 소리예요? 재벌들도 돈 걱정하면서 살죠. 저희 아버지도 이번에 새로 사업하시는데 4천억 정도 모자라가지고 요즘 여기저기 대출받고 다니시거든요. 한국에서 재벌로 살기 너무 힘든 것 같아요. 내 아들 세금도 많고 사람들도 맨날 이유 없이 싫어하고.
저도 지금부터 싫어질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도 그냥 평범한 회사원으로 태어났으면 그렇게 여기저기 굽신거리면서 대출받으러 다니지도 않았을 텐데.
예, 뭐 힘내세요. 잘 되겠죠 뭐.
아무튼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수많은 재벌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수많은 재벌. 에? 어디 보고 하면 되죠?
아, 저쪽에 카메라 보고 하시면 되세요.
수많은 재벌님들 안녕하세요. 대출 받으시고 세금 내시느라 고생들이 많으십니다. 아, 힘내세요. 뭐, 세상 사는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까지도 만날 일 없었지만 앞으로도 만나지 맙시다.